저희 촬영 들어갈게요.
오랜만에 뵙네, 피디님. 네.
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요즘 어떻게 지내세요?
요새 이제 저희 카페 안일권도 옆에 카페 회원도 생기고 요새 세미나 다니느라 정신이 없습니다. 전 세계 지금 돌아다니다가 저번 달에 귀국을 해가지고 자가격리하고 오늘 처음 나왔습니다.
카페가 생겼다고요?
네, 안일권도 옆에.
어,
그 추종자들이 만든 거고 제가 만든 거 아니에요.
전 세계적으로 뭐 세미나도 하고 그럴 거면은 카페 회원수가 좀 많은가 봐요.
거의 백십사억 정도 돼요.
백십사억이요?
숫자가 일, 일, 사 정도 되니까. 이제 아마 이거 방송 나갈 때쯤에 한 백이십억 이상은 있죠.
전 세계 인구가 백억 명이 넘지가 않잖아요.
그럼 그 숫자 세봤어요? 아니, 세보지도 않고 왜 우리 그거를 회원수를, 그럼 가족들이 다 회원을 등록했을 수도 있잖아요.
아니, 이거 통계 다 나와 있는. 아니, 전 세계 인구가
아니, 등록 안 된 인구도 많아요, 중국에. 지금 다 이게 바보들이야. 우리나라에만 일억 오천 명이면은 우리나라 오천만, 내 앞에서 똑똑한 척 하지 마세요. 그거 내가 몰라서 그런 게 아니라 그럼 내가 사기꾼이고 나쁜 놈이게. 컴퓨터는 그거 숫자 그거 조작 못해요.
백십사억 명.
아니, 지금 더 늘 거예요. 봐봐, 들어가서 보면 알죠.
아니, 안 그래도 저희 제작진 측에 한 분이 의뢰를 주셨는데 독일에서 안일권도를 배우러 한국으로 오셨다고 하더라고요.
네. 독일에도 있는데 그 동독, 동독에도 세 개 있고 서독에도 여섯 개 있어요.
모셔 통, 통일되지 않았나요?
에이, 아직 안 됐을걸. 예.
소장님 뵙고 싶다고 독일에서 그래서 오셨어요. 그럼 이 자리에 한번 모셔도 될까요?
아, 뭐라 그래요?
플로, 플로리안?
Ja. 아, guten Tag, Herr An.
어? 나, 나 알, 아, 알, you know, you know me?
예, 예, 예. 아, 예. 아, 예, 아이, 아이, 친팬입니다.
Me?
예, 예.
어, 아, 한국말 잘하네.
아, 예, 예.
어, 그래, 그래.
어떻게 부르면 되는 건가요? 아, 뭐, 뭐, 선배님, 어, 어떠세요?
저, 저기, 선, 그냥 관장님이라고 부르면 돼.
선생님, 아, 관장님, 예, 관장님, 네, 반갑습니다.
관장님, 우리 한국말 잘하네.
음, 예, 제, 아, 잘 하기는요. 네.
어디서 배웠어?
아, 저는 논산,
논?
논산의 아들.
<laughs> 참나, 이 사람 독일에서 그러면은 어떻게 또 안일권도 또 어디 도장 다닌 건 접했어 어서?
논산, 아니, 봉치는 건 아닙니다. 영상은 되게 재밌게 봤는데 제 친구 중에 이제 근데 사기꾼이라고 하시는 네네 사람도 있어가지고 그쵸.
음, 음, 음. 나, 나보고 사기꾼이라 그랬다고? 미친 새끼 아니냐고.
그래서 제가 이게 취재해서 왔습니다.
어. 아, 그러면은 이게 좀 증명해 주려고.
예, 증명하려고.
그래, 그래.
네.
오늘 내가 제대로 알려줄 테니까 독일에서 좀 전파 좀 많이 해. 회원 열 명 등록시키면 내가 한 달치 무료로 그냥.
아, 아 수수료 같은 거 없나요?
한 달치 다음 달에도 공짜로 하고 싶으면 열 명을 또 데리고 와.
음.
이 사업 방식이 좀 복잡한데 이집트에서 할 때 배운 거야. 거기 지사에 그 피라미드 방식이라고 띠, 다이아몬드 띠가 있어.
아, 이렇게 다이아몬드도 있어요?
또 그, 어, 다이아몬드 띠 그 파란 색깔, 청색 그걸로 그걸로 먼저 채워줄 테니까 애들한테 잘 얘기해라.
아, 그 원합니다. 네. 아, 예, 열심히 하겠습니다.
알지? 좋아. 오늘 열심히 한번 해보자고. 응.
안일장 바로 이거잖아요. 그쵸?
응.
뒤로 이렇게 부비부비 해주면서
오호, 그래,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어, 그렇지. 어이, 좋아, 좋아. 많이 배웠네.
아, 있죠?
그거 말고 또 뭐 아는 거 있어? 아니, 아니. 어, 어, 저, 어, 뚝 소리 나. 이게 여기서 끝나면 안 돼. 이게 올라가야 돼, 이게.
아, 원래 아, 그 그래서 왔습니다.
이거 모가지, 모가지.
이렇게 실천해야 되는지.
아, 좀 더 완벽해지기 위해.
근데 관장님 이제 특이한 게 그 기술을 하실 때마다 먼저 사과 하시고 뭔가 그 전에 뭔가 잘못하신 건가요?
음, 아. 어, 그렇지, 그렇지. 아, 잘못이 아니라 나쁜 놈들은 잘못을 안 해도 시비를 걸어. 어, 어, 그렇지.
그래서 먼저는 무릎을 꿇고 이렇게 사과하는 거예요.
그렇게, 그렇지. 그런 다음에 나, 전립선 찍기, 빡! 이걸로 뒤통수로.
아, 예, 예. 계란 때리기?
뭘, 그렇지.
아, 예, 좋아요.
쌍방울 때리기. 이거 저 한자 깨져도 남자 구실해. 상관없어. 두 짝은 다 안 깨.
예, 해야 되는 거죠. 네.
나도 저 마음이 약한 사람이라. 일단은 사과권이라는 거는 상대가 야, 이제 막 술 먹었어.
사과권.
본인이 술 먹은 사람이야. 내가 딱 가서 부딪혀.
에이, 마, 어, 어.
어, 어, 그러면 그럼 뭐 야 이씨 하면 안 돼.
하면 안 돼요.
해봐. 그럼 해봐. 그렇게 해봐.
먼저 사과.
어, 그렇지, 그렇지. 누군가에서 내가 공격을 당해.
다가오면서, 어,
맞아도 죄송합니다.
어.
죄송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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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면서 들면 들면서 그렇지.
아, 이렇게 불알 이제 깨지는 거예요.
Fire egg, fire egg 작살.
아, 아, 그 만약에 그거 이제 안 되면은 느낌이 없다면 어떡하실?
그렇지. 느낌이 없다고? 그럼 뭐
아니, 만약에 뭐 여자이면 그 있- 일지도 몰라요.
여, 여자랑은 안 싸우지.
거기
여자는 보호해줘야 돼.
아, 건드지긴 않아. 오, 선을 잘 지키시네요.
그렇지. 한국 사람은 안 그래. 자, 그러면 이제 일, 이 장 같은 경우는 보고 하라고 그러고, 내가 보니까 이해도가 빠르고 안일권도에 대해서 많이 공부한 친구라서 삼 장을 가르쳐 주자고 그냥.
음, 네네. 아, 근데 관장님 일, 이 장 다 영상으로 봤는데 그것도 재료로 지금 안 되잖아요.
지금 제대로 안 된다니. 누가? 본인이?
예, 예, 아까는 선생님 그렇게 말씀하셨잖아요.
나?
그럼 그것부터 좀 가르쳐 주시면 안 될까요?
뭘 말씀을 해? 일 장이랑 이...
네네네네.
촬영용으로 스케치도 따야 되니까 한번 다시 한번 보여주시겠어요? 요, 요, 요거는 못 봤던 동작인데.
아, 했어요 아까.
아, 그래요?
웃으면서 이렇게.
아.
보니까 운동 많이 했지. 그리고 안일권도를 좋아하는 사람이고. 그래서 그거를 아, 아니 아니야.
그래서 홀 패키지. 아니 아니.
그 일, 이 장은 나중에 영상 보고 배우고 삼 장을 가르쳐줄게. 속성으로 배우는 게 좋지. 자, 그러면 애국가부터 부르자고.
아니 그거는 영상에서는 없었는데.
이거는 전 세계로 전도하는 한국의 무도이기 때문에.
음.
동해물과 백두산이 마을과
동대문? Einigkeit und Recht und Freiheit Für das deutsche
정분다 콘스탄투 딱스. 야이, 그거 왜 불러?
아니, 아니 저기 <laughs> 관장님, 제가 제 나라 거는 불, 불어야 되는 거 아닙니까?
나 헷갈려. 근데 이거는 애국가 부르는 거야 이제. 자, 알았어. 결의해, 결의. 자, 결의.
절하라고? 아, 고추 때리기?
고추 고추 확. 자, 알지? 아, 아이. 하나, 둘, 셋.
그래서 이 층부터 해야. 하나, 둘, 셋.
이거 남 피고
후.
이렇게 찍는 거야. 아, 진짜.
아, 이게 존나 때려요 여기?
누가 그렇게 가르쳤어? 그거 어디서 배워본 거야? 그 소세지 집어먹던 손가락으로 가르쳐봐. 어떤 놈이야? 그래? 나야?
네.
잘못 배웠어. 그게 아니야. 그럼 내가 욕먹어. 나 나중에 독일 세미나 가면 뭐라 그러겠어?
모든 독일 사람 버, 벌써 이거 다 한단 말이에요.
그니까 그 내가 내가 욕먹어. 내가 그렇게 가르쳤다고.
얼마나 좋은데 이거.
아이고 참 말 한마디 안 지네. 알았어 알았어. 자, 하여튼 오늘 잘 배우면은 저 독일 가서도 되게 각광받을 거야.
죄송합니다. 예.
자, 삼 장.
아, 그 친구 생각나신 분이구나. 아, 그, 아, 그 친구.
야 임마! 하고 있는데 민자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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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김미, 아, 그렇죠. 예.
그 새끼 다 끄고
아, 진짜, 그 친구. 아, 죄송합니다.
하이고!
와, 진짜 대단합니다.
근데 왜 웃었어 아까?
아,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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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친구. 예, 김.
그지 공민철.
아, 예, 그, 그, 그 친구.
아, 그 새끼 독일을 가고 싶어 했는데.
예. 아, 근데 이제 제가 보니까 그 특징들이 여러 개가 있는 것 같은데 이렇게도 하셨잖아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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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그렇지. 뒤에 이게 맞는 거지.
그, 그, 그 뭐였어? 그때
맞는데 충격을 흡수하면서 죄송합니다. 바보인 척. 죄송합니다. 턱을 치면서 불화를 잡고 으아!
아, 저기 치면서 뿌라를 잡는 거예요. 잡고, 오, 엄청 때.
그러면 사람 몸이 떠. 그때 으 쓰러지게 해서 넘어지면 하!
와, 오.
기합과 함께 얼굴을 아작내는 거지.
네, 선생님. 아, 죄송합니다.
관장, 관장, 그래.
관장님.
응.
앞부분 약간 그 태권도랑 비슷했는데.
아, 앞에가 태권도랑 비슷하고?
예, 예.
그게 원래 그래 그래 내가 그 그래 솔직하게 얘기할게. 태권도보다 우리가 먼저 했어. 근데 그 태권도 협회를 만든
아, 그래서 일권도 일 등 먼저 있, 있었다.
아니 어 그렇지 그렇지.
막 이런, 아, 와.
어, 뭔 소린지 모르겠는데 맞아. 그래. 내 밑에 배우던 제자가 태권도를 만든 거거든.
네.
그래가지고 이건 어떻게 할래? 그래 너네도 써라. 나는 쓰되 내 거에 접목시켰을 테니까 너 그대로 써라. 그래가지고 걔네들이 태극일장을 먼저 이렇게 만든 거야.
예.
군대에서도 배워. 따라서 해.
네네네네.
이렇게.
어우, 이, 난 이, 이거.
이거부터 해야겠다. 안 되겠다. 잘 봐. 와.
아니, 했, 했잖아요, 관장님.
아니야. 어설퍼 어설퍼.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돌려야지 이렇게. 오 그래 좋네. 다시 해봐. 근데 왜 이렇게 해?
아, 아, 원래 이렇게 하는 거 아니었어요?
이걸 왜 이렇게 해?
어, 힘 두루, 아,
변태야? 그냥 이 발을 당기면서 그냥 이렇게 가져와.
아, 아, 그, 그래서 그거 너무 복잡하잖아요.
그렇지. 아이 새끼가 내가 만든 이거를 다시 해봐.
관장님, 아, 아, 죄송- 아, 힘.
하나 둘 셋. 셋 할 때 이거 펴야 돼. 하나 둘 셋. 이렇게. 그렇지. 기 모으고.
하나, 둘, 셋.
그래. 어우 좋아. 시키니까 하나 되네. 잘 따라해. 자 처음부터 시작한다. 시작. 하나 둘 셋. 자 그 시선 먼저 틀고 고개를 먼저 저쪽으로. 그리고 봐봐. 하나. 저쪽을 보고 보라고. 봐봐. 아니 저쪽을 보고 보라고. 아, 안 되나?
아니, 안 돼, 안, 안 돼요. 아, 뒤에 눈이 없잖아요, 관장님.
아 오케이. 그럼 지금 봐. 아 미안 미안. 아, 그래 미안. 그리고 가면서 찌르고. 그렇지. 고개 또 시선 틀고 시선 먼저 뒤로 틀면서 한 번 더.
이거, 이거 다 태권도, 기, 아, 선,
아까 얘기했잖아. 내가 만든 건데 태권도 조, 그
아, 그, 그 특징 배워야 되는 거 아닙니까?
뭘 배워?
그 특징, 그 기술에, 어.
기술에 아 막는 거야. 상대방이 차는 걸 막고 정권 지르기.
아, 그, 근데 먼저는 사과, 먼, 먼저 선생님 먼저 사과하고, 그, 그렇게 한 다음에 이렇게 딱 저, 여기, 여기 밑에 때리고, 뭐, 땡기고, 어?
그거는 뒤에 있다니까. 아 그냥 소시지로 때려발라 진짜. 씨. 내 얘기 내 관장 얘기 왜 너가 그러면 안일권도 만들지 그랬어.
아,
맥주권 만들지 그랬어. 어? 난 김치권 만들 테니까 맥주권 만들든가.
<laughs> 그렇죠.
이거 어렵게 만든 걸 왜 자꾸 마음대로 바꾸려 그래?
아유, 아니, 그건 아니고.
내가 그래 알았어 알았어. 본인이 원하는 호신술로 알려줄게. 호신술. 상대가 공격할 때 그거를 방어하고 제압하는.
아, 방어하고, 사, 아, 사, 사과하고, 사과하시죠.
음, 음, 음. 그러면은 사과를 바로 그냥 할 수 없잖아. 지나간데 아유 죄송합니다.
아니, 아까는 독일 막 저 무시, 무시하셨는데?
독일말?
네, 아까 뭐, 저 먼저 사과 주세요.
한번 더 구스 굿 데브드 시드구 구테 두바.
하세요. 예, 예. 지금, 지금 이제 실천하시면 되잖아요.
내가 잘 알려줄게. 아 이 친구 진짜.
지금 못 믿어서 그런 거 아니지?
아니요, 그건 아니고.
응. 카, 카페 가입했어? 안일권도 협회?
까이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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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습니다. 예.
지금 더듬는 거 보니까 안 했네.
아닙니다.
해, 이따가. 알았지?
아,
기술을 알려줄게. 일단은 상대방의 거리를 재야 돼. 왜?
거리두기.
거리 안 맞으면 맞잖아.
아, 거기 아니, 예, 예.
그럼 상대 공격하려고 막 오잖아. 이렇게. 그렇지, 그렇지. 그렇게 하면 그렇지, 그렇지. 오잖아. 궁지에 몰리잖아. 어, 돌면서 치는 거라. 어, 잠깐만. 그거 일부러 이렇게 하면 안 되지. 내가 빠르게 하면 그걸 못 피해. 어차피.
아, 그러세요?
다시 해봐, 다시.
아, 근데 거기 이제 바로 이렇게 안아 부, 뒤에서 이렇게 부비부비 하면 되잖아요.
어, 어. 부비부비. 뭐 닿는다. 야, 야. 소시지 닿자. 그거 자꾸. 그러니까 그래.
배워왔잖아요, 제가.
그리 뒤에 잡는 건 맞는데 아니까 그렇게 할 수 있는 거지.
예.
모르면 그렇게 다시 와봐.
네.
이렇게 오잖아. 뭐 치려고 오면 어, 어, 어 거리 재다가 아, 아 잠깐만. 얘 왜 이렇게 세게 잡아? 왜 이렇게 세게 잡아?
아, 아니, 제게 잡는 건 아니었어요.
일부러 망신 줄라 망신 줄라 그런 거지.
아니, 아니, 그냥 서, 선생님.
내가 지금 세게 한 거 아니잖아. 나도 살 사람은 해야지 왜 세게 잡아?
아, 예. 나 저도 살살 하고 있습니다. 아니, 살살 했어요.
하자 그래 그래. 참, 알았다.
원래,
아니 근데 그 좀 힘 빼야 내가 이게 해야지. 지금 우리 실전 아니잖아. 실전을 가장하에 내가 가르쳐주는 거잖아. 그래 너가 이렇게 잡아봐. 제압하려고 누가 잡았어.
음.
그럼 나 노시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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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 때 이렇게 막 하면 안 돼. 굴려야 돼. 이렇게 노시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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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빡 여기.
어. 근데 원래 이렇게 잡고 있는 상태에선 그렇게 쉽게 한번 움직여봐요.
어. 아이 진짜 씨, 왜 이렇게 세게 잡어?
아니, 살살, 그냥, 예, 죄송합니다.
이겨먹고 싶어?
아니요.
잡아봐. 그래 세게 있는 힘껏 잡아봐.
아, 아, 선생님.
어, 내가 내가 때린 거야. 아. 아씨.
아, 제가 근육 좀
아, 나! 아, 진짜 씨. 그렇게 세게 때린 게 어딨어?
세게 안 때렸어요.
아, 진짜.
선생님이 자꾸 움직이길래.
그래, 좋아. 그 방법에 이렇게 잡았어. 내가 꼼짝 못해. 너가 나보다 힘 열 배 좋은 사람이야.
예, 예.
꼼짝 못하지? 그럼 알려줄게. 내가 이걸 했는데 안 되잖아.
예, 안 돼요.
그러면은, 아, 응? 잠깐만, 어떻게 하지? 이렇게 하고. 어이, 내리지 마봐.
아, 안 때려요. 그냥.
어, 그러니까 이렇게, 이렇게 하고.
으흠.
아니, 이렇게 이렇게 할 때 넘어질 때 이렇게 하면서 이미 까기 까고 어, 올 거 아니야.
저기 누, 누가 있어요? 제가 여기인데.
공격하러 올 거 아니야. 그럼 일부러 넘어지고 까고 절로 가면 또 와서 까고.
아, 근데 제가 저기인데 일, 일로 가면은 그럼 안 맞잖아요, 방향이.
아니 보통 일로 온다고. 아 이쪽으로 오지 뭘 괜히 어떻게든 하려고 일로 오지. 그렇지.
그 사람이 원래 여기까지.
그렇지. 그래야지 내가 이걸 차고 가고 차고
그래서 사람이 비해 피할 거 아니에요.
뭘 피해 못 피해. 아 나이스. 너, 너 일로 와봐. 일로 와봐. 너 나랑 한번 해볼래? 야, 너 제일 편한 자세로 뭐 옷 찢어도 나 안 물어줘 이런 거.
네?
그렇지. 어 그래? 알았어 알았어 해. 아, 이 새끼야.
아시죠?
잠깐만 잠깐만. 알았어. 야 아니 아니 기다려봐. 야 이거 왜 이렇게 와 근육이 왜 이래? 와 헬스 많이 했구나.
아시죠?
아니 잠깐만 좀 몸 좀 이뻐서 좀 가만히 있어봐. 알았어.
아니, 아닙니다.
이거 어떻게 하는 건지 나 좀 가르쳐줘봐. 이렇게 어떻게 하는 거야?
아, 그게 지금 중요한 게 아니라 시, 실제로 한번 대결해 보시죠.
푸시업? 응. 대련 대련인데 아니 멋있어서 그래. 한번 보자 이렇게. 야 삼도도 좋고 그렇구나. 야, 이 새끼, 이 새끼, 아, 아,
어, 오징어? 오징어야? 어?
어?
선생님, 아, 어떻게 하면, 아, 어떻게?
관, 관장님? 관장님?
사장님?
제가
관장님?
저기요.
가보겠습니다. 예.
저기요. 일일구 불러야 돼? 저기요. 끝났어요. 대련 끝났어. 대련 끝났어. 대련 끝났어. 끝났어. 끝났어요.
가, 가, 가셨어요. 가, 가셨어요.
뭐 좀 생각. 누구?
가셨어요.
누가 가?
그, 그 회원님.
왜 보내? 나 잠깐만 이따가 나 이 새끼 죽일 거야.
예?
나 나 팰 거야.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좀, 좀 오래 기다리셨어요.
기절을 누가 기절해? 나 기절 안 했어. 기절한 거 아니야. 이것도 방심하게 만드는 거지. 기절했는데 사람 잘 안 때리잖아.
네.
그 기절한 척을 하다가 이제 혼내주려고 그랬는데 그걸 보내면 어떡해.
관장님! 관장님! 제 가방은요?